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오늘은 태풍이 오니까 어디 나가지를 못합니다. 태풍 올 때는 백패킹이나 캠핑 가급적 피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왔느냐, 몰랐어요 이런 거 하는지. 킨텍스에 와 있습니다. 뭐 동아 뭐?
어?
스포츠 뭐 레저 뭐 그런 박람회가 있는데 캠핑이나 백패킹 관련된 거 그런 거 보려고 일전시장으로 왔습니다.
동아전람?
예, 생각보다 많네요. 우선 좀 한번 둘러보고 저희가 구경할 게 있으면 좀 구경을 하고 살 게 있으면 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충 이렇게 훑어봐도 백패킹 관련 장비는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오캠하고 그 다음에 캠핑 카라반 이런 쪽이 많긴 합니다. 그래도 뭐 저희가 모르는 그런 분야니까 한번 우선 살펴보고 있으면 뭐 좀 집어갈게요. 예. 두량고 면 텐트가 좀 있네요. 야, 이거 괜찮다. 응? 이런 거 꽤 큰데? 와, 이거 근데 아까 이거 뭐지? 옛날 텐트 느낌 나. 그지? 프로스펙스나 그런 옛날 텐트 그런 느낌 납니다. 이게 면 텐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면 텐트만 쓰시더라고. 근데 저희는 이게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좀 우선 무게가 있으니까 그렇게 써보지는 않았고. 야, 이게 또 그 저기 뭐야, 화목난로가 떠 있네요. 화목난로. 다람쥐님이 환장하는 화목난로. 근데 이거는 예전에 그 저 뭐지? 이렇게 똑같이 생긴 디자인이 있는데 이거 다리 접히는 거 그거랑 우선 생김새는 똑같습니다. 근데 요것도 마음에 드네요. 어휴. 아, 그리고
어, 우리 거야?
<laughs> 아니 사이즈가 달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지난 겨울에 썼던 건데 디자인이 비슷합니다. 거의 그 화목난로 가장 기본적인 그런 디자인인데 제가 쓰는 것보다 약간 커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이고 뭐 국내나 해외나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만들어냅니다.
아니, 나 딱 본 게 있어서.
<laughs>
어.
받은 게 있어 화목난로? 아직 여름인데. 예. <laughs>
<laughs> 그거 있잖아. 그 뭐야?
일로 와요.
그거 빵도 구울 수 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 외국 사람 그 하는 거.
그러니까 스토브 그 저기 뭐냐 오븐 용도로도 같이 쓸 수 있는 화목난로 말하는 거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좀. <laughs> 카메라 바꿔가지고 적응이 안 되나 봅니다.
<laughs> 이거 아직 적응 안 돼, 카메라.
야, 이게 우선 목요일인데도 사람이 많긴 합니다. 사람 많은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볼 게 없어. 다람쥐 어디 갔어? 일로 와. 뭔데? 떡볶이? 사. 뭐 떡볶이를 산다 그래? 뭔데 이게?
자, 이거는 오늘 치즈떡, 컵떡이 신제품으로 나왔고요. 하나에 3,000원짜리인데 행사장에서 제가 이거 5개면 15,000원이잖아요. 10,000원에 드린 행사하고 있어요.
얘는 뭐예요, 이거?
얘는 이 치즈떡이 하나에 1,500원에 판매하는데 이렇게 5개 묶음으로 저희가 5,000원에 드린 행사하고 있고요.
근데 그게 없다.
<laughs> 원래 떡볶이는 생각도 안 하고 뭐 이제 텐트 그런 거 장비 보러 왔는데 그냥 있으면 눈에 걸리는 거 그냥 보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좀 구경하고 싶었어요. 솔직히 여기까지는 안 넘어갈 것 같아. 그지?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이쁘긴 하다.
이쁘긴 하다.
보니까 또 끌리네 이게. 한번 보자 이거. 이게 이제 그 폴딩 트레일러인가? 예, 폴딩 트레일러로 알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세워놨는데 접어서 이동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선 가격이 얼마냐? 이거 하여튼 하나 2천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근데 야, 눈 돌아간다. 그지? 이런 거 진짜 눈 돌아가네. 와, 솔직히 뭐 저희 뭐 백패킹 다니는데 이런 게 필요 없지만 <laughs> 있으면 쓰지 않겠습니까? 오, 눈 돌아간다 진짜. 그리고 개수대 이렇게 옆으로 나오는 거야. 오, 되게 신기하네 이거. 이거 딱 백패킹용 아니야 이거? <laughs> 딱 백패킹용이네. 이런 걸 사시는 분들 마음을 알겠어 내가 진짜로. 저희가 볼 거는 이제 다 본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게 뭐냐면 캠핑카나 캠핑 트레일러 그런 거예요. 뭐 당장 그런 거 이제 928 계획은 없지만 멀리까지 왔으니까 한번 구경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에 그냥 캠핑카랑 트레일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비 올 때 좋지. 저도 솔직히 이번에 태풍 올 때 뭐 야영장이나 백패킹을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두 가지를 생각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자연휴양림 생각했었고, 또 하나는 카라반을 생각했어요. 뭐 결과적으로 다람쥐님이 뜯어 말려가지고 못 나가긴 했지만, 카라반 같은 경우는 비 올 때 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따로 말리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죠. 야, 진짜 종류 많다. 그거 한번 볼래?
어.
아, 눈 돌아가네요 진짜. 와, 어우, 야, 좋다.
그냥 1톤 트럭이지.
거기 뭐야?
그냥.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세면대.
아, 약간 낮긴 하네.
어.
그지? 화장실이 없는 건가 그러면 이거는?
음.
그지? 화장실이 없나 보다.
이거 태풍 올 때 이런 거 끌고 다니면 좋겠다. 비 오고 막.
그러니까 비 올 때 이게 진짜 딱일 것 같아.
이거 봐, 다 수납장 있어.
근데 화장실이 없구나 진짜.
그냥 차 살려면 저런 거 한 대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가격도 비슷한 것 같아.
근데 이 캠핑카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와, 제가 뭘 이제 놔두고 왔어, 뭐 식용유를 사러 가야 돼, 차를 움직이기가 좀 곤란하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어. 그래서 트레일러들을 이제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제가 지금 보는 게 지금 공이 몇 개야 저게? 1억짜리입니다. 1억짜리. 1억짜리 캠핑카. <laughs> 1억짜리 캠핑카 한번 봐야겠다. 와우, 이건 진짜 1억 할만하다. 그지?
아, 이게 있네 또 앞에.
어닝이, 요건 이제 어닝이 있고, 이게 보니까 포드 거네, 포드. 예? 이거는 포드 캠핑카예요. 야, 이건 집이네. 집이네 진짜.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화장실 같대. 그지? 이쪽이 화장실 같대.
응. 호텔인데?
와, 야, 나와, 나와. 내가 들어가, 나와.
알았어.
<laughs> 오, 여기는 주변에 이제 트레일러 가지신 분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트레일러도 보고 했는데 거기보다 훨씬 넓은 느낌이 있어요. 그지? 그 트레일러보다 훨씬 넓은데? 오, 여기 뭐 샤워기들이 이렇게 있고, 와, 진짜 넓다.
이건 가족들 쓰기 딱 좋겠다, 이거. 4인 가족.
1억입니다, 1억. <laughs> 요 기름 많이 먹죠? 예예. 6.8. 생각보다 6.8은 생각보다 잘 나오네. 사이즈에 비해서는. 이쁘다. 아, 근데 저희는 이제 눈에 들어온 게 또 따로 있습니다. 요거 저 포트 좀 잠깐 봐도 되나요? 여기 눈에 <laughs> 들어온 게 요것도 처음 보는데 요런 게 눈에 들어오네.
스노피크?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거. 예. 근데 지금 제가 살짝 느낀 건데 다람쥐님이 약간 실망을 한 것 같아요. 뭐에 실망을 했느냐? 왜 알아보는 사람이 없을까?
아니야.
<laughs> 왜 알아보는 사람이 실망한 것 같습니다.
야, 아니라고.
예. 저는 뭐 신경 안 쓰지만 살짝 실망한 것 같은 그런 그냥 느낌을 받았어요.
아니야.
이건 진짜 크다. 그지?
어. 이 스네카 같아, 스네카.
와. 아, 무슨 스낵카를 이렇게 큰 걸 해. 엄청나게 크네. 아, 아까 봤던 게 이거였구나, 이거.
어.
이야, 진짜 크다, 이거. 오. 예전에 저기 어디야? 야영장에서 포드 랩터에다 달고 오셨던 분 제가 한번 본 적은 있는데 실제로 안에 들어온 거 처음입니다. 진짜 집이네. 여기도 집이네, 그냥. 그냥 집이네, 그냥. 와. 자꾸 와서 그냥 감탄만 하다 가겠어요, 오늘. <laughs> 침대 뭐 2층 침대, 화장실 변기도 있고, 이 샤워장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게 너무 좋네.
아, 너무 좋다. 안에도 방 있어.
안에 여기도?
어.
야, 진짜 집이다, 집이야. 아, 여기는 또 이제 메인 룸.
어. 엄마 아빠 방.
엄마 아빠 방.
어.
엄마 아빠는 캠핑을 싫어하신다는 거. <laughs> 근데 솔직히 저희가 와가지고 캐러반을 이렇게 몇 개 봤잖아요.
아.
근데 보다 보니까 다 그게 그거 같습니다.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이점을 확실히 느끼겠지만 저희는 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게 다 좋아 보여. 텐트를 좀 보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파악이 가능하겠는데 이런 장비들을 많이 안 보다 보니까 그냥 뭐 장점이고 단점이고 그냥 다 좋아 보입니다. 이런 데 이렇게 와서 자주 보잖아요. 그러면 충동 계약, 충동 구매를 할 것 같아. 너무 좋아 보이니까. 근데 이게 처음에는 되게 좋아 보였어요. 뭐 안 좋다는 건 아니야. 그런데 눈에 익으니까 야, 이게 다 이 정도 하는구나, 그런 느낌이 들지.
응.
그지?
어, 다 비슷한 것 같아.
야, 근데 이런 건 진짜 부럽다.
어.
비 올 때 여기 이렇게 탁, 응?
어.
아, 열려있는 거구나.
어.
<laughs> 열려 있는 거구나.
비 들어오지 열어놓으면.
그렇지. 예. 어쨌든 이쪽으로 이렇게 별 보고 비 떨어지는 빗소리 들으면서 침대에 누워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별은 내가 보게 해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눈 한번 팍 치면 벌 보일 텐데.
지리고요? <laughs> 하도 보다 보니까.
스타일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그지?
아내가. 그러네.
나갑시다. <laughs> 나갑시다. 야, 저희가 정말 카라반 지겹도록 봤습니다. 텐트 종류를 좀 더 보고 싶은데 텐트 종류가 별로 없어요. 그런 게 좀 있어야 제가 좀 이빨을 털고 얘기를 하고 그럴 텐데 말이죠. 제 비전공인 카라반 종류만 많아가지고 우선 눈으로만 그냥 구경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나가도 될 것 같지?
근데 여기는 전부 거의 카라반 막 그런 거 위주로 있는 것 같아.
그지? 뭐 레저라면은 뭐 캠핑도 레저긴 한데 거의 이제 카라반 쪽으로만 이제 집중이 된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걸 알고 왔었다면은, 알았으면 아마 안 왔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와서 구경하니까 좋긴 하네요. 뽐뿌가 오긴 합니다. 그런데 금액이 너무 크니까 선뜻 뭐 구입할 엄두도 안 나고, 카라반이나 이런 거는 염두에 두질 않았기 때문에 우선은 보는 것만, 예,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나가야겠어요. 나가고 일산을 저희가 자주 오는 게 아니니까 여기서 칼국수, 칼국수 괜찮아? 시원한 시원한 닭칼국수 먹고 가야겠습니다. 제가 일산 오면은 닭칼국수 항상 먹거든요. 우선은 먼저 나갈게요. 예. 구경을 뭐 잘 했다 그래야 되나? 그지? 그냥 뭐 필요한 것만 아주 살짝 봤습니다. 예. 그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람쥐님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왜?
<laughs> 기분 안 좋잖아.
왜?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좀 실망했습니다. 거기 이제 카라반 관심 있는 분들만 많이 오시니까 우리하고는 겹치지가 않는 거야.
아, 그런 생각 안 했다고 나를 이상한 애로 만들어요, 자꾸.
굉장히 의기소침해졌습니다 지금.
아, 저는 그런 생각 전혀 안 하는데 자꾸만 그렇게 놀리는 재미 있는 거지, 나.
아, 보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야.
그지? 한 분 뵀어, 아까?
이러보세요. 그 한 분 뵌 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위안을 삼는 거지. 난 잠깐 잊고 있었어. 왔으니까 요거라도 먹고 갑시다. 예? 요거 먹고 기분 풀어.
맛있어.
응? 항상 그때 같을 수가 없어요. 어? 우리가 그렇게 뭐 굉장히 그런 사람도 아니고, 어? 아는 사람들만 알아. <laughs> 알았지?
근데 저 그런 애 아니에요. <laughs>
먹고 기분 풀어. 맛있어?
아, 맛있네. 먹어, 먹어, 먹어.
좀 더러워. 다 못 먹겠어.
더워. 아, 이거 그래도 맛집이라서 그런지 우선 먹기는 잘 먹었습니다. 뭐 태풍 온다니까 어디를 나가기도 굉장히 좀 꺼려지고 조심스럽고, 나갔다가 괜히 또 험한 꼴 당할 것 같아가지고 이번 주는 좀 쉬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번 주 쉬는 건 이제 목요일, 금요일 쉬고 토요일, 일요일에 뭐 백패킹 아니면 캠핑을 나갈까 우선은 생각 중이긴 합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아, 다람쥐님 나오네. 어디 와. 잘 먹었어? 어, 옆에 앉아. <laughs>
아이고.
아, 덥다. 그지? 땀나는 거 봐.
괜찮은데?
괜찮아? 에, 저 이제 점심 먹었으니까요. 가야죠. 갑시다.
선글라스 얻어 끼려고 왔는데. 아.
선글라스만 그렇게 보더라고. 근데 선글라스 못 사줬어요. 다음에 사줄게. 걱정하지 마라.
근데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어떻게 사? 그지? 어찌됐든 뭐 그냥 막 구경 아닌 구경을 이렇게 했습니다. 뭐 칼국수 먹은 걸로 만족을 합니다. 저희 갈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